안녕하세요, 스위트라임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또리님의 슬라임 윤기 많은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부터 설치해 볼게요. <laughs> 일단은 뭐예요? 아직 다 굳어가서 지금 쓰려고요.
어깨가 무겁나요?
그 다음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기가 참 쉽진 않죠.
이게 아이폼, 이거 우려낸 거. 이거랑 아이폼이랑 폴리폼 섞었어요. <laughs> 혹시 모르니까 섞었고요.
느껴질 땐 잠시
그 다음에 젤리몬스터,
매일 같은 일상에 힘든가요? 그건 누굴 위한 거죠?
액괴, 소다, 서클폼,
결국 또 쓰러질 텐데 힘들어 혼자라 느껴질 때
서클컷, 물풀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 노래 들어봐요.
아니, 섞을 거, 물풀 이렇게 준비했어요. 일단 <clears throat>
기대해 즐겨듣던 그 멜로디
근데 이 상당을 방금 리폼 우리 저희 집 밑에 있는 문방구에 갔다가 샀는데 이 세 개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천삼백 원에 샀어요. 이거 완전 빵빵하고요. 이것도 완전 빵빵하게 넣어주셨어요. 이것도 이렇게 완전 빵빵.
삼 년째 지겨운 것도 날 원하지 않는 삶이 이제 군대라도 가야 하나 싶었어.
근데 이게 원래 이게 오백 원?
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딱 한마디 했어.
이게 칠백 원, 칠백 원이었는데 할인해줘서 이십 퍼센트 할인해줘서 삼백 원, 오백 원, 오백 원에서 천삼백 원에 구입했어요.
에이, 에이. 그래서 말 못했지 하던 알바도 잘렸다고 해. 어제는 제대 직전인 친구가 휴가 나왔어 하는 말이 무섭대. 대학서 배운 건 다 까먹었어.
<laughs> 너무 뿌듯하다.
실업자 백만 시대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 숫자가 차라리 통장 잔고였으면 좋겠어.
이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서클통에,
시끄러운 알람이 새벽부터 날 계속 재촉해.
아 맞다! 핸드크림도 준비해주세요.
쫓기는 나선 집 밖은 틈없는 벼랑 끝 같아. 뭘 하고 있지 하니 뭘 해야 하지 답이 없는 메아리 나 왜 밖에서 지고 엄한 곳에 다 화풀이해.
깜빡할 뻔. 제가 이거 우려내느라 얼마나 우려내는 건 쉬운데 건져내야 되는데 아직도 있어요, 여기에.
좌표 없는 항해 위 방황하는 작은 종이배 억지로 눈물을 삼켜 어느새 한숨은 습관이 돼.
이거 괜찮아요.
알아 나도 바보 같은 거 남 앞에선 괜찮은 척 접시에 맑던 예전에 너 지금 어딨니?
음, 입에도 갖다 대지 않고 이거는 갖다 대지 않고 양을 좀 많게 했거든요. 이게 두 개만 했지 완성량은 아직 없어요. 너무 되겠죠? 되겠죠? <laughs> 근데 못해도 방법 알리려고 올릴게요. <laughs> 그 다음에
사랑하는 가족들
이거를 일 대 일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괜찮네요. 이것만 안 많으면 된다고 했어요. 또또리 닦으러 닦을게요. 이렇게 녹였어요. 아까 전에는 노란색 넣으면 색깔이 다르게 나오죠? 제가 노란색 넣고 실패해서 파란색 넣고 색이 이상해서 빨간색 넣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래
아, 그리고 막도 생겨요. 이대로 완성해도 될 텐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안 묻죠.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래도 윤기 정도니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칼라 괴물을 넣을 거예요. 칼라 괴물. 코딱지만큼 안 넣었다 싶을 정도로 <laughs> 잘 안 된다. 빼고 올게요. 자, 이렇게 뗐어요. 근데 저는 또또리님보다 많이 넣었어요. 왜냐면 제가 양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또 섞었어요. 어, 어디 갔지? 응? 일단 섞어봐요. 어, 봐봐, 이렇게. 안쪽이 비어져요, 이렇게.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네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맞다. 물티슈가 있었지? 바로 옆에 물티슈가 있었어요. 일단 손을 닦고 계속 해보죠. 이제 안 묻어요. 이렇게 완성시켜, 이렇게 완성시켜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손에 묻어요. <laughs> 괜찮아요. 제가 좀 꺼죽꺼죽거려요. 이렇게 풍선도 부러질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됐어요. 또또리님과 많이 다르게 또또리님은 묵는데 저는 묵지가 않아요. 이제 물풀에 넣어줄게요.
그냥 똘똘이님과 친분이 꽤 있어요. 음, 너무 친분 있는 건 또 아니고 적당히. <laughs> 어떻게 빨간 색깔 묻었어? 괜찮겠지. 괜찮아야 돼. <laughs> 이제 섞어줄게요. <laughs> 완성됐는데? 뭐지? 꾹 누르면 묻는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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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짝 묻으면 잘 묻네. 아니, 죄송합니다. 묻네 여기. <laughs> 음. <laughs> 덜 묻어요 이제. 아까 전보다는 백 퍼센트 덜 묻죠? 또 휴지를 꺼내야 돼. 네, 이렇게 하고 또 근데 이게 굉장히 이렇게 놔둬보면은 화면으로 볼 때는 약간 물액개처럼 생겼는데 근데 지금은 이렇죠? 이제 핸드크림을 넣어줄 거예요. 저는 이걸 사용했는데 이게 핸드크림도 아니에요. 얼굴에 바르는 건데 그냥 발랐어요. 아니다. 이건 다른, 저는 그냥 핸드크림을 말고 핸드크림을 이걸 대용으로 쓰겠습니다. 알로에 젤인데, 알로에 젤인데 굉장히 좋아요. 시원해지고 대량으로 샀거든요. <laughs> 음, 안 떨어져. 얘야. 얘야. 얘야, 부탁한다. 빨리. 됐다. 나먹어 손에다가 덧치덧치 발라줘요. 뭐 햄, 냄새가 좋거든요. 아까 전 거는 냄새가 별로 안 좋아서 안 썼어요. 그 다음에 이건 묽잖아요. 이 정도면 될 거예요. 닫아줄게요. 됐고 섞어줄게요. 근데 뭐지? 약간 많이 묽어진 것 같아요. 일단 섞어요.
같이 이렇게 해도 이거 먹고 이제 휴지 안 써도 되겠다 라는 생각도 들어서 완전 묽어졌어요. 또또리님 짱! 밤새 하셨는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그래도 알로에 나왔으니까 일단은 제 출처라고는 밝히진 않을 거예요. 또또리님과 제 팔, 제 출처라고 두 명의 출처라고는 말할 거예요. 그냥 그거 맞잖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소다를 넣어주세요. 소다를 안 넣어도 되지만 전 넣을 거예요. 아, 어머, 또 나왔대. 얘가 맞춰주거든요. 어디까지. 조금만, 그만, 그만 됐어요. 소다 제가 많이 넣어봤는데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시, 베이킹소다보다는 식소다가 좋아요. 좀 더 잘 뭉치는 거나. 이렇게 다 섞었으면, 다 섞었으면 젤리몬스터를 넣어줄게요. 지금 십 분이나 이게 퉁 또 코딱지만큼 넣어주세요. 이렇게. 근데 이제 저는 젤리몬스터 안 넣으려고 했어요. 넣지 말걸 그랬나? 저는 이대로 끝내도 되는데 젤리몬스터를 넣었거든요. 그래도 왜 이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하면 이제 안 묻어요. 안 묻지는 않나요? 이렇게 아, <laughs> 아 성질이 나올려요. 지금 제 성질이 좀 험악하거든요. 아니에요, 전 험악하지 않아요. 섞어주세요. 새끼, 쉐끼. 이렇게 해서 윤기나는 윤기 맞는 점토 끝났습니다. 다음엔 이거 후기도 올려볼게요. 안녕.